저는 투자를 합니다. 맨 처음 올렸던 영상이 아이엠에프부터 시작하는 닷컴버블 이야기였습니다. 과거의 일본과 지금의 중국은 닮았습니다. 거대한 공급 과잉과 소비의 전환을 목격했습니다. 낮은 유가와 중금리를 목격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우리는 닷컴버블로 나아갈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그 다음 영상은 트럼프였습니다. 이십사 년 칠월 트럼프의 당선을 강하게 예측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본 건 전쟁 유가였습니다. 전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유가가 오르는 전쟁이 중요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우 전쟁도 천구백팔십 년 중동 전쟁도 그러했습니다. 이십오 년 유월 이란, 이스라엘이 맞붙었습니다. 유가가 낮았습니다. 중국의 공급 과잉과 러시아의 공세 종말점을 보았습니다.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 일월 트럼프는 당선됐고 이십오 년 유월 이란 이스라엘 전쟁은 결국 아무 일 없이 끝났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 강한 경기 침체를 예상했습니다. 바이든이 쌓아놓은 부채를 트럼프가 끌고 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질서의 탄생을 목도했습니다. 과거 트럼프 일기 무역 전쟁이 다시 시작될 거라고 봤습니다. 낙폭의 최대는 빠르고 강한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를 예측했습니다. 사월 칠일 주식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 폭락은 기회였습니다. 아주 강하게 현금을 태워 주식으로 진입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트럼프, 베센트, 파월, 중국의 강한 경향성 일치를 보았습니다. 주식시장에 강한 상승이 보였습니다. 강하게 진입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오월 삼일 미국과 중국은 화해를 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이 모든 갈등은 화해를 위한 과정이라고 봤습니다. 오월 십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미국과 중국은 화해를 했습니다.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구십 일 동안 휴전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스테이블 코인이 아닙니다. 양자 컴퓨터가 아닙니다. 테슬라도 아닙니다. 부채가 얼마나 풀리는지, 유동성을 얼마나 찍어내고 있는지, 유가가 계속해서 낮은지, 채권금리가 통제되고 있는지, 중국과 러시아가 전쟁을 벌일 수 있는 경제적인 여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게 자산의 수익률을 팔십 퍼센트 이상 결정합니다. 이런 관념을 사이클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자산은 소중합니다. 전체 자산으로 안전하고 크고 높은 수익을 가져가야 합니다. 개별주 단타가 아닌 레버리지, 인버스 투자가 아닌 전체 자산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사이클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앞으로의 사이클은 낮은 유가와 함께 부채가 풀리는 방향 속에서 빅테크, 혁신기술주, 블록체인 생태계로 유동성이 집중될 겁니다. 저는 이런 투자를 합니다. 사이클을 기저에 깔고 그 위에서 파생되는 신산업에 투자합니다.
유튜브는 짧고 단편적입니다. 사실 제가 올린 모든 영상은 이 거대한 사이클의 퍼즐 조각입니다. 미과장 투자상사는 이런 퍼즐을 매일, 매주, 매달 깊고 자세하게 보여주는 투자 커뮤니티입니다. 우린 여기서 전체 자산으로 크고 안정적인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부채 사이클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AI 메가 사이클은 이제 막 인프라 확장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여전히 기회와 긍정적인 미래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재미없지만 어떻게 보면 복잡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쉽고 재밌게 나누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마지막 신입사원을 모집합니다. 우린 사이클을 봅니다. 퍼즐의 조각을 전체 그림으로 봅니다. 이번 AI 메가 사이클에서 터져나오는 유동성과 부채를 자산의 부로 전환합니다. 이 여정을 함께할 당신을 초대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함께 나아가고 싶습니다. 함께 나아가시죠.